한 가지 꼭 말씀드리면은 대구에서 도망간 덕후!
슬램
덕후 썰렘 덕후 썰을 터는 시간이죠.
덕후.
예,
네.
아, 오.
편안하게.
저희가 사실 이제 효근 선수 오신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네, 네.
오, 어.
물어봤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많은 또 댓글, 예, 질문이 많아요.
질문이 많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강도를 설명해 주시고.
아, 강도.
네.
네.
<laughs> 야, 자, 순한 맛부터 갑니까?
상중하. 예. 아, 예.
순한 맛부터 해볼게요.
예, 순한 맛, 순한 맛.
예.
네. 뚝섬에서 농구하신 적 있죠?
아, 예, 있습니다.
예.
뚝섬에서 가서 농구하고 갑자기 왜 저한테 전화번호를 알려준 것인지.
네. 제가요?
예.
전화번호를 알려주셨다고 그러는데요.
그것도 남자입니다.
물어봤으니까 알려줬겠죠. <laughs>
오, 본인 스타일이었어요, 그 남자분이?
오.
아, 제가 그쪽 취향은 아닌데. <laughs>
자, 다음입니다.
네.
SNS를 하시잖아요. 인스타.
네네, 네.
왜 박찬희 선수를 빼먹어서 수정을 하셨는지.
아,
아.
어차피 이렇게 될 걸 알았습니까? 동부로 갈 걸?
아니, 전혀 몰랐어요.
구단 수뇌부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냥 제가요?
예.
<laughs> 그 이제 시합을 끝나고 내려가는 버스 안에서 이제 쓰다 보니까 경황이 없어서 쓰고 한 5분 뒤인가 바로 수정했을 텐데
네네. 네네네. 아.
그러니까.
팬분들은 빠르시더라고요. 그 찬이 형이 팀에 있을 때 되게
네.
예.
친하게 지내는 후배 중에 한 명이었고요.
네.
네네네.
워낙 가까운 사이였는데
네.
네.
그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네네네.
네.
되게 오해를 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네.
아.
지금은 어쨌든 찬희 선수랑 괜찮다.
찬이 형이랑 정말 가깝습니다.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아, 예.
예, 찬희 선수가 갔고 경민 선수가 왔는데,
네. 자, 새로운 피가 지금 들어왔죠.
아, 그죠.
네, 좀 잘 맞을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두경민의 투입.
주변의 시선대로 낙현이랑 경민이 형이랑 둘 다 공을 많이 쥐고 있다.
예.
이제 그 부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분들이 걱정인데 개막하면은 이제 팬분들이 되게 재밌게 저희 농구를 볼 수 있을 것 같이, 네, 지금 그렇게 손발 맞추고 있어요.
예. 오.
그러니까 올 시즌을 또 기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어떻게 뭐 어디까지 올라갈 거라고 지금 예상하십니까?
최소 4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최소 4강.
최소 4강. 예.
멤버가 워낙 좋으니까
그죠.
아, 누가 투입이 됐고 누가 나갔기 때문에 이게
내가
박찬희가 가고, 예?
아니 그것 때문은 아니고
김낙현 그 다음에 두경민이 왔기 때문이다.
이제 저희 이제 새로 오는 니콜슨이란 용병 친구도 되게 잘하는 친구고.
예. 예.
아, 용병쪽으로 돌리겠다.
네.
박찬희가 동부에 가고 두경민이 왔기 때문에 원클럽맨이시고 전자랜드를 사실 보내는 그 마음이 사실 효근 선수 또 다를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아,
어때요? 전자랜드, 굿바이 전자랜드에 대한 심정은 어때요?
구단 이렇게 팬 나눠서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네.
인천 전자랜드 팬분들을 이제 거리상으로 아예 못 보게 되었잖아요.
자주 못 보죠.
그렇죠. 예.
네, 이제 인천 팬분들이 TV로만 접하게 되었으니까 이제 항상 경기장에 오시는 분들 그리고 저를 되게 응원 많이 해주셨던 팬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을 이제 좀 많이 접할 수 없게 돼서 그리고 인천 팬분들이 정말 많이 아쉬워하셔서 그 부분이 좀 마음이 안 좋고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선수들이 선택할 수 없는 문제이기
그렇죠, 그렇죠,
네.
때문에 네, 그 부분이 가장 아쉽고 좀 죄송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저번 시즌 때 꼭 성적을 내서 어떻게든 보답을 해드리고 싶었었는데 우승이란 선물을 한 번도 못 드린 거에 대해 되게 이제 선수들 다 같이 좀 죄송해하고 있어요.
맞아요.
감독님도 굉장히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감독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렇게 감독님이랑 많은 대화를 나눠보지 않아가지고.
아, 안 친해요?
네.
개그 콘서트 하실 때
예.
네.
그 PD님이랑 친하셨어요.
아유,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전자랜드에서 가스공사로 하는데 어때요?
네, 네.
선수들의 마음은 어때요? 이게 진짜 사실 그래도 다행히 다 같이 가서 구단이 10개 구단이 유지가 되고 이런 것도 참 좋은데.
사실 그런 거는 이제 감독님도 항상 얘기하시고 너네가 이제 돈 받는 프로 선수니까 공과 사를 정확하게 구분해라라고 이제 주문하시는 편이시고 저희도 그거를 받아들이는 입장이어서 그 전처럼 좀 안정화된 게 아직 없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새로 인수된 구단이다 보니까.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아직 혼돈이 좀 있는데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전랜에서 활동하시면서 그 복지라든지 어떤 그 혜택 같은 것도 많이.
아, 예. 이게 솔직하게
아, 예.
예.
그냥 팩트로 얘기해.
아, 팩트로.
예.
저희는 없었습니다.
저 어때요? 가스공사로 가면 어때? 보일러 좀 빵빵 터지고.
<laughs> 거꾸로 타는 거.
<laughs>
예.
예.
사람 생각이 다 같은 게 저희도 그러면은 우리 가스비 안 내나? 예, 생각하거든요.
차도 가스차로 바꾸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새로 오실 대구 우리 가스공사의 미래 팬분들, 그다음에 우리 전자랜드의 영원한 가족 같은 분들한테도 좀 한마디 해주세요.
네, 한 말씀.
그 전자랜드 팬분들한테 좀 보답하고 싶어서 사실 만들었던 영상이 하나 있는데
네.
네, 주시면 저희가 그럼 바로 먼저 낼게요.
아
<laughs> 아, 저희 쪽에서.
네, 저희 쪽에서 그냥
<laughs> 대구 팬들한테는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십몇 년 만에 네,
네네.
다시 오는 팀 아닙니까?
다시 농구 팀이 생기니까
네.
그렇죠.
네, 한 가지 꼭 말씀드리면은 대구에서 도망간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그런가? <laughs> 그리고 이전한 오리온스.
<laughs> 네.
아이고 맞지.
네, 맞아요.
사실 갑자기 우리가 갔어. 그런 거는 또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요.
그렇죠. 네, 저희가 뭐,
제가 FA라서
예.
예, 책임을 효고다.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제가
오리온스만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KBS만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나중에 KBS 가실 수도 있고.
안 가 어차피.
갈 데가 없어요.
<laughs>
아 거기서도 안 불러.
대구에 내려가서 경기를 치르게 되면은 오리온스만큼은 꼭 저희가 6전 6승 할 수 있도록 대구 팬들의 속이 시원해질 수 있게.
네. 이 영상은 저희가 꼭, 예, 그 관계자분들 많이 이승현 선수라든가,
예, 오리온스 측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나라가 너무 이런 멘트가 조심스러워서 재미가 없어요.
아, 그럼 시원하게 해도.
예,
KBL뿐만 아니라 한국 농구 자체가 인기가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 그 가장 큰 이유가 과거 선수들에 비해 국내 선수들의 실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예,
솔직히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이랑 전에 국가대표 선수들 선배님들이랑 경기를 해도 뭐 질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왜냐면 뭐 피지컬도 그렇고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워낙 발전을
그죠, 그죠.
네네네.
많이 했어서 인기가 몰락하는 부분에 있어서 마케팅이나 팬들과의 소통 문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들이 점차 좀 좋으신 분들
네.
네.
만나서 좀 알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아, 그럼 위해선 여러분들 효거달라 TV 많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네, 일단 여기서 인사를 드리죠.
저희도 여기서 가야 됩니다. 지금 예, 대관 시간이 지금 6분 지나가지고요.
예. 아, 그런 예,
예,
<laughs>
좋습니다.
가야 됩니다. 예. 어시스트도 많이 인천에 계신 분들 찾아와 주세요.
여기 체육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예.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시즌 기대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대구분들 기대하세요.
기대하십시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슬램
덕후!
슬램 덕후 덩크는 슬램덩크, 우리는 슬램덕후. 덩크는 슬램덩크, 우리는 슬램덕후. NBA, kbl 3대3 농구까지 함께 무엇이든 파헤치는 슬램덕후. 프로농구 동네 농구.